예요. 네, 터졌습니다. 이번에도 과연 유나님이 이길 수 있을지. 아, 심지, 아, 피했죠. 이타기로 민들레. 와, 잘해요. 속박, 덩크까지. 아, 행위동으로 피했고. 기재 걸렸어요. 피가 안 까져요, 근데. 피가. 심지. 못 띄우죠. 아. 역주. 야, 잘해요, 근데. 피가 비슷비슷하죠? 지금? 마이볼을 아직 한 번도 못 썼죠. 아. 야, 유나님. 힘든가요? 유나님 힘들죠? 역전을 할 수 있을지. 아, 연막을 깔았죠. 아, 유나님이 아쉽게도, 아.